네, 2025년 1월 12일 일요일 저녁입니다. 자, 오늘 동방곡에서 생각해보는 대한국인 우리는 누구인가? 네, 이것이 대한국인이다. 이런 주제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일찍이 우리 조상들은 저 멀리 시베리아 바이칼 호수 지역에서 추위를 피해 남으로 남으로 남하하여 만주와 한반도 일대에 정착하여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있던 남방계 주민들과 합쳐져서 오늘날의 우리 민족을 이루는 근간이 되었습니다. 시대적으로 신석기인들과 청동인들의 연합이 오늘날의 우리 대한민국인들입니다. 이것이 우리나라의 국사, 한국사 교과서에서 설명하고 있는 한민족의 형성이죠. 네, 우리의 가는 눈, 그리고 작은 코, 그리고 콧구멍이 작죠. 그리고 가는 입술, 그리고 짧은 다리, 이런 것들은 추운 시베리아 지역에서 살아남기 위한 그런 인종적, 신체적 특성입니다. 그리고 쌍꺼풀이라든가 두터운 입술, 진한 눈썹, 이런 거는 원래 또 동남아 계통으로 한반도에 들어왔던 분들, 남방계 우리 조상들의 신체적 특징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북쪽에서 내려온 분들이 70%, 남쪽 계통 분들이 30% 합쳐져서 우리 한민족이 형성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랜 구석기를 지나 농경이 시작된 신석기 시대인들과 그 다음에 여기에 선진적인 문명을 사용한 청동기인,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생각하는 선진부족, 한흥부족, 곧 단군 왕검을 낳은 이런 부족들의 연합으로 우리 한민족이 형성된 것입니다. 그리고 최초의 우리 한민족의 국가 청동기 문명을 바탕으로 한 고조선이 성립된 것이었죠. 단군 왕검의 홍익 인간의 정신을 바탕으로 한 고조선. 네, 그 대표적인 유물로는 비파형 동검과 고인돌이 되겠습니다. 비파형 동검과 고인돌이 분포되는 지역이 다 우리 고조선 조상들의 활동 영역이었습니다. 네, 고조선의 말기에 고조선의 분열과 더불어 많은 고조선 유민들은 남쪽으로 이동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한강 이남의 마한, 진한, 변한의 발전에 고조선 유민들이 일정 부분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서라벌의 산곡간에 6개 마을을 이루어 고조선의 유민들이 생활을 하였다고 삼국사기 기록에, 신라본기 기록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남쪽의 마한, 변한, 진한의 삼국이 성리 발전했고, 또 압록강 중류 지역에는 고구려가 발전했죠. 네. 그리고 북쪽에는 부여, 그리고 또 동해안에는 옥저와 동해, 그렇게 발전했습니다. 이러한 국가들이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여러 나라들이 발전하였고, 드디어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연맹의 삼국시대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삼국시대의 우리나라 역사적인 발전은 국왕을 중심으로 하는 중앙 집권적 통치 체제가 완성되어가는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거기에는 율령반포, 그리고 불교 수용 등등의 일이 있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하여 고구려는 태조왕 때, 그리고 백제는 고이왕 때, 그리고 고구려는 아니 신라는 내물왕 때 이런 발전의 기틀이 마련됐죠. 그리고 고구려는 이후에 광개토대왕 장수왕 때 크게 발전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300년 말 400년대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백제는 그보다 앞서 350년 전후한 건축왕 시기에 국력이 크게 일어나 마한의